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람을 만나면서 <gasps> 아이고 용왕님! 야, 우리 용왕님께서 또 센스 있게 또 입장을, 아이고 출발! <laughs> 자, 토끼 잡을 때마다
토끼 잡을 때마다 가져가세요. 바로바로 올립니다. 먹으면 만원.
됐다! 우리 형님들 봐주십시오.
유엔님 도전 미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 잠시만요. 노비 쓰고 도옥인한테 가서 성전환하면 이백 개요? 저 주세요. 저 바로 아니 춘배님, 아니 춘배님, 형님 차렷.
술밥 메꾸니.
아이고 술값 맥구리 바로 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용왕님 제발 진짜 한 잔 받으시고요. 제발 좀, 제발 좀 나와라. 슛! 이 토끼 새끼는 고기도 안 떨고 여러분들 토끼 고기도 안.